차 탄다.
뒤져라.
야, 업고 간다. 과연 아무도 안 쏘노 이걸.
야, 이거 써야지. 어?
<laughs> 아, 이게 여기서 이게 나와야 되고 4,700개. 야, 이씨, 이거 몇 개가 있어야 돼? 일단 10만원 결제. 일단 한번 해보지 뭐. 아니, 한 방에 나올 수도 있잖아. 뭐냐? 아, 이게 이구나. 맞아. 아씨. 아니, 아니구나. 어, 야, 아, 오케이. 오케이. 왜? 요, 씨. 이거를 우리는 람보. 오! <laughs> 진짜 스포츠카 됐어. 잠깐만. 야, 근데 SUV가 있어야 되는 거야, 얘가? 일단 충전 어차피 하려고 한 거니까 충전 한 번 더 하자. 어씨, 이거 조진 거 같은데? 일단 얘를 제작을 해서 확인. 오케이. 일단 야, SUV랑 둘 다 뽑았다, 야.
아,
어, 있다. 네 앞에 있다. 내리가.
내 말이.
야, 너무 늦었는데 이거? 빼자. 이거는 뭐 가도 죽겠는데. 내 요 왼쪽 밑에 집 가볼게. 차 타고 갈게가.
집 뒤로 넘길게.
기름 넣고 있디. 와, 씨, 기름 넣었는데 또 까봤노.
들어오나?
제발 가고 있어. 아, 씨. <laughs> 과연. 이야, 씨. 이야, 기절. 야, 소음기가 좋긴 좋다, 야. 어딘지 모르네, 쟤.
아!
<laughs> 어디로 와? 이 차 타라. 네, 내 왔다.
어디 가요, 근데?
야, 한 마리 더 뭐야? 야, 이 2층 집에 한 마리 있디.
총알 없다. 죽였고.
야, 이 새끼 여기 있다.
어디?
여기 내 앞에.
아, 확인, 확인. 돌게. 오른쪽 돌게. 천천히, 천천히. 끝.
<laughs> 야, 이거 팝콘도 튀기네? 이 옆에 차 내가 내 걸로 바꿔봐야지. 야, 내 거 싸구려라서 팝콘이 안 튀긴다.
아, 이거는 왜 되어 있... 아, 했나?
뭐 튜닝한 건가?
아, 미라도보다 느린 것 같은데?
야, 미라도는, 그거는 바닥 스포츠, 이건 USB, 아, USB, SUV잖아. <laughs>
아, 이거
얍.
에이, 에이.
야, 저 엔딩 직이네.
어,
우와!
아프다.
나 다, 씨발, 나 뒤질 뻔했다, 방금.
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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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타. 피타, 피타.
야, 이 자리 나쁘지 않은데? 2번.
바퀴 터졌어, 바퀴 터졌어. 바퀴 터졌어.
그냥 가야 된다, 그냥 가야 된다.
아!
아.
바퀴 편 아닌데?
차 탄다, 에.
아! 뒤져라.
야, 업고 간다. 과연. 아무도 안 쏘노, 이걸.
야, 이거 써야지. 어.
<laughs>
아, 어, 아.
사람이가?
야, 사람이다.
<laughs> <laughs> 야, 총 들고 있을 수도 있다. 잘 봐라. 조심해라. 야,
왼쪽. 안 내리신다. 쫓아주세요, 쫓아주세요. 나이스 바퀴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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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야, 왜 죽었네?
아! 아, 추락.
왜?
나 왜 F 왜 눌렀지? 컨트롤 F 1번 자리 가면서 F 같이 눌러버렸네.
<laughs> 우리 쿠팡했네. 쿠팡맨 했네. 니 차 한 대 안 뽑을래?
저요? 저는 안 뽑아야 돼.
안 뽑을래? 한 대 뽑아준다고 할 때 뽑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? 어이씨, 나한테 해주고 싶은데.
아, 그럼 진짜로 사주세요.
<laughs> 덜 안 나. <laughs> 야, 나도 없다, 나도. <laughs>
진짜.